국내 최초 육상대회 리뷰 프로그램 런 온에어, 이 첫 방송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경진입니다. 런 온에어는 육상대회 주요 선수들을 조명하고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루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달려나갈 러닝메이트는요, 김도영 캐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도영입니다. 최근 국내 육상에는 이 유망주들이 대거 탄생하면서 팬들의 가슴을 흔들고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보고 들은 다양한 내용들 오늘 런 온에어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내드릴 첫 대회 KBS배 전국 육상경기대회입니다.
네, KBS배 전국 육상경기대회는 5월 3일부터 7일까지 닷새간 진행됐는데요. 이번 첫째 날 예천 스타디움은 유독 맞바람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맞바람 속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바로 예천 스타디움으로 떠나보시죠. 올해 8월 파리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 우상혁 선수 시즌 첫 실외 대회에 나섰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남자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우상혁 선수 2월도 그렇고 3월 그리고 오늘까지도 계속 경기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네.
사실 제일 궁금한 거는 우리 우상혁 선수 몸 상태, 요즘 컨디션 좀 괜찮으신가요?
네, 뭐 아픈 데는 없고요.
네.
그냥 또 올림픽 8월 달에 있으니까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40일 동안 이제 홍콩 훈련 다녀오셨어요. 이제 좀 어떤 거를 좀 초점을 맞춰서 훈련하셨나요?
정신 무장. <laughs> 그냥 네.
또 우상혁 선수 하면 또 강한 정신이 또 유명하잖아요. 또 어떤 식으로 좀 하셨을까요?
뭐 보이는 것처럼 그대로입니다. 그냥 머리를 빡빡 밀고 그냥 열심히 진짜 부상 없이 훈련을, 이 훈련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해서 1년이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이제 또 올림픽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가벼운 상태, 뭐 진짜 좀 결의를 다지는 모습으로 홍콩에서 훈련을 잘 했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오늘 이제 아웃도어 시즌 첫 시합인데 또 바로 내일 모레 시합이 있어서 뭐 부상 없이 다음 시합을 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헤어스타일에 좀 변화가 있었어요. 좀 어떤 마음이 담겨 있을까요?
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뭐 올림픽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뭐든지 뭐라도 해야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 네.
또 기회는 또 쉽게 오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서 올림픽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그 이상의 그 올림픽을 뛰면서 후회가 안 남는 모습이 제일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올림픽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끝까지 후회가 안 남는 걸 다 하고 싶은 마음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올림픽에서 포디움에 오를 수 있도록 뭐든지 해볼 생각으로 이렇게 머리도 밀어보고 뭐 다 해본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이게 최선의 저의 방법인 것 같아요. 뭐든지 하는 사람이 뭐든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멋있는 말씀 해주셨어요. 그리고 올림픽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제 올림픽, 파리올림픽 전까지는 또 우상혁 선수 어떤 대회들에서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5월 달에는 이제 당장 내일 모레 카타르 출국해서요.
네.
올림픽의 결승에 거의 한 90% 정도 올라간 선수들하고 카타르에서 이제 시합이 있고요.
네. 네.
또 카타르 끝나고 바로 도쿄로 넘어가서 제가 2021년도 도쿄 올림픽을 뛰었을 때 그 스타디움에서 또
네.
World Challenge Gold Continental Gold 대회라는 시합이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 우승했던 시합이 있어서 그것도 뭐 바로 가서 준비해서 뛸 예정이고요.
네.
6월 달에는 아직 정해진 게 없어서 바로 이제 한 2주 동안 뭐 오늘까지 경기로 3개 정도 시합이 예정돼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우상혁 선수 이제 목표 이야기를 할 때 2m 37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 2m 37이 우상혁 선수에겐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2m 도쿄 올림픽 때 2m 37이 우승 기록이었고 그 이상의 기록을 저는 보고 있는데 최소 237을 떼야 된다고 생각해서 항상 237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는 37 이상이 목표입니다, 원래는. 그래서 37 뛰고 그 이상을 또 뛰려고 하기 때문에 좀 2m 37부터 뛰고 차근차근 올라갈 생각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응원 보내주시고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께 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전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저도 도쿄 올림픽 이후로 많은 시간이 지났고 또 2024년 파리 올림픽 해가 다가왔습니다. 또 저도 많은 관심이 생긴 것만큼 저도 파리 올림픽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시는 것처럼 저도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뭐 파리 올림픽에서 더 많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신다면 저도 이 마음 그대로 파리 올림픽에서 좋은 뭐 모습과 또 감동을 전해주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끝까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육상의 자랑 우상혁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이날 우상혁 선수는 2m 25를 기록했습니다. 대회 전까지 홍콩에서 40일간 전지훈련을 치르고 왔고요. 또 이 대회 직후에 카타르로 넘어가는 강행군을 펼친 우상혁 선수입니다. 특히 올해 시즌 첫 실외대회에서 건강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이 가장 큰 의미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우상혁 선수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는 반드시 메달을 따겠다고 밝힌 만큼 또 우상혁 선수의 메달이 기대가 되고요. 이 파리에서 펼쳐지는 경기 8월 11일에 결선 경기가 준비되고 있거든요. 그 경기에 맞춰서 우상혁 선수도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올림픽 육상 종목에서 도보 경기에서는 메달이 있었는데 사실 트랙앤필드에서는 아직까지 메달이 없었거든요. 그 첫 메달을 이번 대회에서 우상혁 선수가 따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이번 대회의 깜짝 스타를 뽑자면 이 선수를 빼놓을 수 없겠죠. 바로 금파중학교의 노윤서 선수입니다. 앞선 춘계중고대회에서 100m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번 대회에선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100m 경기들이 준비되고 있는데 그 시작을 알리는 경기 여자 중등부의 결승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여자 중등부 100m 출전 선수 소개해드리죠. 1레인 북삼중학교 임나연, 2레인입니다. 금파중학교 정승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3레인 서울체육중학교 노하은 선수입니다.
예, 노하은 선수는 루키입니다.
자, 4레인 세종중학교 임지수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5레인입니다. 김서현 월배중학교, 6레인 노윤서 선수 준비합니다. 금파중학교. 7레인입니다. 서천여자중학교 안하인 선수 출격대기. 마지막 8레인 삼례중학교 백서희 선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8명의 선수 중에서 기록이 지금까지 기록에서는 가장 앞선 선수가 6레인의 금파중학교 노윤서 선수예요.
네,
여기에 이제 신인들이 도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춘계대회 은메달의 주인공 노윤서가 금메달을 차지할지 아니면 새로운 얼굴이 나타날지.
자, 저는 이 선수들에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이제 중학교 1학년도 있고 2학년도 있고요.
또 올 시즌 여자 중등부 새로운 얼굴들의 향방을 확인할 수 있는 경기 100m 여자 중등부 결승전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시작과 함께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자, 노윤서 나옵니다.
자, 6레인의 노윤서, 김서연, 노윤서 치고 나옵니다.
노윤서!
쭉쭉 뻗어나옵니다. 노윤서 들어옵니다. 자, 노윤서 선수의 기록 11초 94.
와! 11초대가 나왔습니다.
대단한 기록이 나옵니다.
자, 11초 94.
대회 신기록입니다.
여자 중학교 최근에 11초대가 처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주인공은 금파중학교의 노윤서 선수예요.
6레인의 노윤서 가장 큰 금메달 후보였는데 11초 95의 기록, 11초 95의 기록이 나오면서 노윤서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월배중학교 김서현 선수 은메달, 서울체육중학교 노하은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저들이 이렇게 중계방송을 시작한 게 올해가 5년째 되는데 여자 중학교에서 11초 때는 처음 저들이 중계방송을 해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노윤서 선수 지난번에는 춘계 중구 때는 12초 19를 뛰었거든요. 자, 11초 9를 여자 중학교가 수립을 합니다.
네,
여자 고등학교도 수립하지 못한 기록을, 자, 노윤서 선수 큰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김서연 선수 12초 1 얼마 뛰었죠?
다시 한번 좀 <laughs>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노윤서 선수의 기록이 너무 놀라워서 11초대 기록, 대회 신기록을 수립했고 부별 신기록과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여자 중등부 100m의 주인공이죠. 우리 노윤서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노윤서 선수 오늘 엄청난 모습 보여줬어요. 지금 대회 신기록 세웠죠.
네.
일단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11초 때는 뛸 줄도 몰랐는데 이렇게 뛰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일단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스스로 오늘 좀 평가하자면 어땠어요?
스타트에서 연결을 잘했고 후반에 밀고 나오는 걸 잘한 것 같아요.
스타트부터 마무리까지 좀 마음에 드는 경기를 이끌었다고 얘기해줬어요. 그러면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좀 준비할 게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들어볼까요?
저번 시합 때 부족했던 후반을 좀 더 잘 나가게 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번 대회 때 아쉬웠던 점을 보완하면서 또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훈련하는 과정에서 조금 고민이 있다거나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떤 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체력 훈련을 별로 안 해서 체력이 너무 없어서 <laughs> 고민이었어요.
네. 원래 체력이 조금 고민이었어요, 원래?
아니, 원래는 괜찮았는데 요즘 들어서 많이 안 해서 약간 고민이었어요.
고민이었는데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는 좀 어땠던 것 같아요?
체력이 부족한데도 후반에 잘 밀고 나오고 잘 뛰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노윤서 선수 들어와서 너무 많은 친구들이 축하해주고 막 모여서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
축하한다고, 대신 축하한다는 그런 얘기 나눴던.
좋아요. 우리 훈련할 때도 그렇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학교에서 또 이제 든든한 지원을 많이 해줄 것 같아요. 학교 자랑도 한번 들어볼까요?
코치님이 잘 가르쳐 주시고 감독님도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친구들도 좋아서 더 잘 할 수 있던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일단 우리 시작부터 이렇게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그럼 이번 시즌 목표도 한번 들어볼게요.
원래는 11초 대가 목표였는데 이번에 깨게 돼서 PB를 세워나가는 것이 목표.
알겠습니다. 저희도 같이 응원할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들 한번 해볼까요?
항상 응원해줬던 부모님과 언니와 할머니한테 감사드리고 은세 코치님, 타경 코치님, 감독님들하고 친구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노윤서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노윤서 선수의 100m 기록을 살펴보면요. 일단 이번 대회 전까지 최고 기록은 올 시즌 앞서 4월에 펼쳐졌던 춘계 전국 중고 육상 경기 대회에서 12초 19의 기록을 세웠었거든요. 그리고 지난해에는 노윤서 선수 최고 기록이 12초 39, 벌써 올 시즌 첫 경기에서 0.2초를 당겼죠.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도 또 한 번 기록을 경신했는데 이렇게 되면서 노윤서 선수가 여자 중등부 100m 역대 2위의 기록을 올리게 됐습니다. 1위는 보시면 2009년에 서남중학교 이선혜 선수가 세웠던 11초 88의 기록이었고 그 뒤를 잇고 있는 게 노윤서 선수의 기록인데요. 11초 95, 페이스가 워낙에 좋고 또 5월인데 벌써 이런 기록을 세운 만큼 올 시즌 노윤서 선수의 기록 갱신도 한번 기대해봐야겠죠.
다음은 신기록의 사나이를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지난해 대한민국 남자 고등부 역대 신기록을 수립했던 나마디 조엘진 선수가 시즌 첫 국내 대회에 나왔습니다. 그 현장은 어땠을지 바로 떠나보시죠.
그리고 정말 기대되는 경기 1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으로 이어드리죠. 자, 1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강윤구 선수가 준비합니다. 2레인입니다. 서울체육고등학교 송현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3레인 부산 4대 부설고등학교 임시원 선수입니다. 4레인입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 선수 준비합니다. 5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이민준 선수가 나왔습니다. 6레인입니다. 김포과학기술고등학교 나마디 조엘진 선수입니다. 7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손호영 선수 출전합니다. 8레인 덕계고등학교 김하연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늦게 짤막하게 소개했는데 3레인의 임시원 선수가 최고 기록이 10초 74입니다.
네.
지난 춘계 중고대회 때 금메달리스트 임시원 선수 3레인에 있습니다. 4레인이 김동주, 4레인이 김동진.
네. 임시원, 김동진, 이민준, 나마디 조엘진. 3레인부터 6레인까지 이 선수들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전부 다 10초 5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유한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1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자, 나마디 선수가 치고 나옵니다. 쭉쭉 치고 나오는 6레인의 나마디 조엘진. 과연 기록은 어떨까요? 나마디! 자, 6레인의 나마디 조엘진 선수 금메달을 차지를 했고요. 올 시즌 첫 대회였는데 일단 10초 5 안쪽을 보여줬습니다.
자, 10초 47이죠.
네, 자 이렇게 되면 대회 신기록을 수립하는 나마디 조엘진 선수입니다.
자, 나마디 조엘진 선수가 10초 47로 대회 신기록을 세웠고요. 부산 사대부설고등학교 임시원 선수가 은메달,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기록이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은 출발 스타트하는 것을 보니까 아직까지는 스파이크 신고 많은 연습이 안 되어 있는 걸 보아요.
네.
우리나라는 기후 조건이 3월 중순이 넘어야만 스파이크를 선수에 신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기술 훈련이 덜 들어가고 스타트가 좀 늦었어요. 하지만은 10초 47은 앞서 이용문 선수도 일반 선수들도 10초 4대를 뛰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뭐 나쁜 기록이라고 평가하기는 좀 그렇고, 임시원 선수가 잘해줬어요.
그러네요.
임시원 선수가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합니다. 10초 74가 본인 최고 기록이었는데 오늘 10초 69를 뛰어줬고요.
네.
김동진 선수가 10초 72를 뛰었죠. 앞서 춘계 중고 때에는 10초 86을 뛰었는데 김동진 선수도 시즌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남자 고등부 100m의 주인공입니다. 나마디 조엘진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조엘진 선수 오늘 엄청난 기록 세웠죠. 지금 대회 신기록인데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일단 신기록 깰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첫 대회만큼이기도 한데 이렇게 좋은 기록 나오게 해가지고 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 시즌 첫 대회잖아요. 좀 어떻게 준비했어요? 이번 시즌?
이제 동계훈련을 제가 열심히 받기도 했고 이제 꾸준히 저에게서 계속 연구했기 때문에 그 결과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 꾸준히 스스로 연구를 했던 그 결과가 좀 어땠어요?
아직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하는 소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좀 부족했다고 생각했던 점들을 보완해서 오늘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작년에 좀 부족했다고 스스로 생각했던 것들은 어떤 게 있었어요?
제가 전부터 힙 근육이랑 햄스트링 근육이 좀 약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걸 많이 보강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보완한 결과가 오늘의 결과로 이어진 걸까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실 멀리서 이제 뭐 방송으로 보거나 멀리서 보면 필드가 그냥 뛰는구나 할 수 있는데 막상 가보면 진짜 압도적이잖아요. 이런 압도적인 이 경기장에서 이 흐름을 좀 주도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진짜 잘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는 대로 하면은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우리 막 경기할 때 더 긴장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긴장될 때도 있는데 그걸 오히려 이제 장점을 만들어서 더 뭔가 기분 업되게 시키는 그런 방법이 저는 있어가지고 전 그런 걸로 뛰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오. 그러면 긴장감을 조금 더 이용해서 또 텐션을 올려서 경기에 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나마디 조엘진 선수 이번 시즌 때 또 어떤 경기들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이제 다음 대회에 있는 이제 선수권 대회 준비하고 있고 그 뒤로 계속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경기들에서 좀 이루고 싶은 목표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선수권에 가서 일단 입상을 해보는 게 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목표를 위해서 좀 어떤 쪽에 집중을 해서 훈련을 하겠다 이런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똑같이 그냥 제가 계속 늘 하던 대로 꾸준히 계속 연구하고 더 단점을 보완해 나가는 방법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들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큰 자리 모시게 해주신 코치님과 감독님 되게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어요. 그분들께도 이야기 한번 부탁드려요.
많은 응원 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더욱더 발전하는 조엘진이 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마디 조엘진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역시는 역시네요. 첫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나마디 조엘진 선수였는데 다음 대회로 선수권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6월 23일부터 정선에서 전국 육상 선수권이 펼쳐지는데 이 대회는 고등학생이라도 일반부 선수들과 함께 뛸 수가 있거든요. 아마 이제 고등부에서는 적수가 없는 조엘진 선수이기 때문에 이 대회에서는 일반부로 출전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을 해보는데 대학 그리고 실업 선수들과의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기대됩니다. 자, 나마디 선수의 기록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지난해 세웠던 이 기록 10초 36 기록은 역대 남자 고등부 100m 신기록이었죠. 이 기록을 목포에서 세웠었는데 올해 과연 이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지가 주목이 되고, 나마디 선수의 10초 36 기록은 역대 남자 전체 100m 기록으로 봐도 19위의 랭크가 되어 있어요. 그만큼 충분히 성인 선수들과도 경쟁을 펼칠 수 있는 기량을 갖춘 나마디 선수이기 때문에 올 시즌 나마디 조엘진 선수의 기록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겨우내 부족함을 느꼈던 이 하체 근력 보강까지 마치고 나온 나마디 조엘진, 과연 어디까지 날아오를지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1일차 주요 경기 살펴봤는데요. 짧게 경기 기록들 살펴보시죠.
네, 높이뛰기 남자 대학 일반부에서 우상혁 선수가 2m 25를 기록하며 시즌 첫 실외대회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해머 던지기에서는 이윤철 선수가 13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면서 KBS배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줬는데요. 100m 여자 중등부 결승전에선 노윤서 선수가 11초 95, 역대 여자 중등부 2위를 기록하면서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남자 고등부 100m 결승전에선 나마디 조엘진 선수가 또 시즌 첫 대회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KBS배 1일차 경기를 살펴봤습니다. 맞바람이 심했는데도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보여줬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주경진이었고요. 김도현 캐스터와 함께했습니다. 육상이 없는 날엔 런 온에어.